How are you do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순 yeah, yeah, yeah. 여러분들 너무나 많이 알고 있죠. 근데 크게는 여러분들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 평상시에 많이 쓰는 건세 가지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 가지. 첫 번째 그거입니다. 그거. 그래서 첫 번째는 중요한데 여러분 그냥 그것이 아니라 앞에 나왔고. 정해진 거에 대해서 말할 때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어떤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그 게임이라는 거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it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거랑 좀 일맥상통합니다. 상대방이랑 같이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갑자기 it is, 뭐, it is, 뭐라고 할까? It is fun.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 재밌어. 근데 그거라는 거는 상대방이랑 얘기해서 이제 어떻게 풀다봐서 알게 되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그냥 그거 재밌더라. 이렇게는 좀 말이 이상한 거죠. 그래서 앞에 이미 나왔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랑 같이 알고 있는 것이라는 전제 하에. 그리고 하나를 의미합니다. 하나. 하나. 네. 이세 가지 여러분 개념이 중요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you have to focus on, on the concept of usage of any word or any uh, patterns. 여러분들이 항상 쓰실 때 어떤 패턴이나 문장, 문장 패턴이죠? 그리고 단어를 쓰실 때 항상 그런 개념에 대해서 focus 해야 돼요. 집중하셔야 돼요. 맞아. It's my cell phone. 여러분, 이거 뭐예요? 그거, 내, 음, 그거 내 핸드폰이야. 근데 이거를 갑자기 말할 수는 없는 거야, 그렇죠? 앞에 말하다가, 어, 그거 내 거야라고 해요 누가 물어보지도 않고 누가 뭐 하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그거 내거하는건이상하잖아 거 그리고 상대방이랑도 같이 아는 거죠. 누가 봐도 그거라는 걸 아는 거죠. 음, 그리고 이게 하나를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딱 하나를 했겠죠 여러 개인데 갑자기 it, 어, uh, it's my cellphone. 그러면 여러 개 중에서 어떤 하나가 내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Uh -huh. 나 정해졌다. 그리고 상대방이랑 같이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거 영어 여러분들 문장으로 갈게요. 'It's my cellphone', 'It's my cellphone', 'It's my cellphone'. Um. 그러면 여러분들 앞에서부터 강조해서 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모음으로 시작하는 거 단어나 그리고 어, 문장에 처음은 잘 강요 안 해요. 그래서 'It's my cellphone'이라고 안 하고요. 'It's my cellphone'. 그죠? It's 할때 it을 거의 못 들어요. 우리 저번에, 그래서 저번주에 미드 할 때도, It's getting dark. It's getting dark 였어요. 어두워지고 있다. 근데 it's를 못 들으셨어요. 왜냐면 거기서도, It's getting dark. It's getting dark. 그러니까 스쳐가는 소리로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It's getting, 아니, it's my cell phone. 이렇게요. It's my cell phone이 아니라, t s 이는 이하고, t s 이렇게 올려요. t s my cell phone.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진 뭐예요? 긍정문, 부정문, 의무문은 세트예요. 그러면, 그거 내거 아니야. 요거 한번 여러분 만들어보세요. 맞아요. It's not my cell phone. 근데 발음 먼저. 그죠. It is 해도 돼요. 근데 이제 is를 it is 이렇게 하는 경우는, 좀더 뭔가에 강조할 때요. 그래서 대부분 저렇게 이제 줄여 말하죠. It's m y c e l l phone It's not my cell phone. 그거? 니거니 네 하고 물어봐세 그러면, 그거 니거야 네 그거 니거 네 핸드폰이야? 이렇게. Isn't your cell phone? 이렇게. 네, 요거 나왔다. What is it? 여러분, 이거 뭐죠? What is it? 그거 뭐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아무 때나 그거 뭐야못 쓴다는 거죠. 못 써요. 언제 쓰는했죠 제가? 모두가 알고 있을 때가 되겠죠. 그거 뭐 하는데 쓰는 거야가 문장을 여러분들 되게 많이 어렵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그거 뭐 하는 거야라고 할때 여러분들 바로 영어 보여드릴게요. 내 네, What is it for?라고 이 합니다. 물론 뭐 아무거나 쓸수 있어요. What is it for? 네. 두 번째는 이슬 언제 쓰냐? 두 번째는 사람이 아닌 것셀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문법적으로 가면 비인칭 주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 들으면 우리 알죠? 토나와 그렇죠? 문법 말만 들어도 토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런 단어를 쓰지 않고 이제 이렇게 어, 여러분들한테 좀 편안하게 이제 알려드리는데 그래서 사람이 아닌 거. 제가 예를 들어 놨죠. 날씨, 계절, 요일, 날짜, 온도, 거리, etc. 그러면, 이거, 뭐, 이상으로 있겠죠. 그래서, 사람이 아닌 거할 때, 이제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데, 마땅히, 음 뭐, 이렇게 주어 자체가 뭔지 모르겠는 거 있죠. 그럴 때는 이제, 제가 it을, 띵팁으로 찍으라고 하거든요. 이제 그때가 거의, 요런 상황이에요. 오늘 추어. 그럼 영어를 어떻게 해야 돼? 추어를 말하고 싶은데, 콜드만생각나죠 이게, 이게, 콩글리시가 되는 거예요. 콜드를 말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바로, 자, 여러분들 요거 한번 해볼게요. as c a l l 근데 이게 이제 바로 나와야 돼. 근데 추워, 그러면은, 내가 워더맨 앞에서는, 이틀을 생각을 안날 확률이에요. There's a chance that you wouldn't say like, it's cold. Right? 어, 안 추워. 별로 안 추운데? Uh, it's not cold. It's not cold. 추워? 여러분, 오늘 추워. Is it cold today? 다들, 비가 매일 온다 하면, 비가 하면 여러분들 다들, rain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응. 근데 제가 말씀 드렸죠? 네, 비라는 거는 날씨잖아요 비라는 게 주어로 쓸 수가 없어요 비가 오다 입니다 그러니까 rains everyday 그래서 여러분 it 너무 세게 읽지 마요 rains everyday 안 들리죠? 이렇게 발음하세요 매일 비가 나 가볼게요 매일 비가 안와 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갑자기 it is 가 생각나죠? or rain이 굳지? 막 이런 거는 여러분 제거 다시 보기 보시면 네, 좋습니다 it doesn't rain everyday 맞아요 it doesn't rain everyday 요거 음운 형으로 가볼게요 음운 형 매일 비가 오니? 맞아요. doesn't rain every day? d o e s t rain every day? 네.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is it rainy every day도 맞아요. 네. 아, 세 번째 있어요. 네, 영어에서 가짜 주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문법으로 가주어죠? 근데 우리는 그냥, uh, let it go. 잊어버리시고, 그냥 가짜 주어. 그래서 진짜 주어가 없어요. 어, 그 자리에 없어야 돼요. 그래서 주어는 필요하죠. 그때 이제 이슬 써요. 으흠. 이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그것은 쉬워 말이 안 되죠. 그것은 쉬워. 뭐가 쉬워요? 영어를 배우는 게 쉬워요. 그러니까 원래 주어는 the 아, to learn English. 근데 문장이 너무 길죠. To learn English is easy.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건 좋은 표현이 아니에요. 무조건 이렇게 말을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서 어, 주어에 해당하는 게 너무 길어서 뒤로 보내요. 그리고 그 자리가 피잖아요. 그때 이슬 넣어요. 그래서 it is easy to learn English 이렇게. 딴거 갈까? 우리 정크 푸드 먹는 건안 좋아. 이거 해볼게요. 그냥 갖다 주어세요. 바지 사장. 영어계 의 바지 사장. It is bad. 그쵸죠 원래 정확하게는 for health care. 근데 뭐가 to eat junk food. It's bad to eat junk food. 그 다음에 여러분 영어 배우는 거재미있어 네. Is it fun to study English? Is it fun to study English? i t fun to study English? 말로 하라는 거예요? 머리로 하는 것과 말하는 건 정말 달라요 그냥 지금 아무것도 모르시는데 애기한테도 It doesn't r i n everyday를 시키면 얘가 어느날 비가 오뭐 매일 온다를 말하고 싶다 It doesn't r i n everyday가 나와 얘도 모르게 왜냐면 입이 외웠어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회화는 머리로 하면 안 되고요 입에서 나가야 돼요 입. So it comes to me everyday and then you will improve your English skill very much or then you think And then you expect. 여러분들이 기대한 거 이상 그리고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매일매일 와주셔야지 네, 여러분들의 실력이 향상된다는 거. 곁에 Stay with me. It goes with like 이바이